고객 여러분, 한국에 뭐 아파트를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요. 땅을 사놓으신 게 있으실 수도 있고, 금융자산이나 부동산 자산이 한국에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이거를 어떻게 매각을 해서 세금을 내고 밴쿠버로 갖고 오실 수 있는지, 아니면 증여할, 상속할 부동산이 있으실 텐데 도대체 누구한테 어떤 식으로 해서 상담을 받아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이 되시죠? 그래서 저희 오경호 부동산 팀에서 준비했습니다. 아, 한국에서 이렇게 밴쿠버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는데 우리 윤강찬 펀펀택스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펀펀 파트너즈 예, 윤강찬 대표이고요. 그냥 윤 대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팀장님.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우리 고객님들이 질문 내용들이 상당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 질문 내용들을 좀 하나씩 하나씩 오늘 좀 짚어가면 좋겠는데, 일단 우리 윤 대표님 그 사무실이 한국에 어디에 위치해 계시죠? 네.
일단은 저희 본사는 삼성동 그 코엑스 아시죠?
아.
예, 코엑스 바로 옆에 파르나스 타워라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저희 본사가 있고요.
그리고 송파지점, 양재지점, 그다음에 경기지점.
뭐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고요.
아, 한국에 계신 그런 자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사실 상담하실 분들이 거의 없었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 이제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팀장님이 불러주시면 밴쿠버에 자주 방문하겠습니다.
<laughs> 자주 좀 오십시오. 예, 예, 예.
예.
자, 질문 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해외 거주자의 캐나다 밴쿠버든 캐나다 계신 분들이 한국에 있는 세금, 상속세, 증여세, 부동산 보유 관련 거에 대해서 세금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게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인 질문이겠죠.
음, 음. 네, 어, 일단 중요한 거는 국적이 중요하지 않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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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소기간
얼마를 거주했느냐, 거소기간. 예, 만약에 백팔십삼 일을 한국에서 거주를 했다, 거소를 했다 한다면, 예, 한국에다가 세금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육 개월간.
그래서 이거 많이 맞추십니다.
음, 예, 예. 아,
그러나 중요한 건 이 기간만 보시면 안 돼요.
네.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자산 여러 가지 부분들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해외 자산 관련해 가지고 처리해 줄 수 있는 전문가랑 꼭 상담을 하셔야 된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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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쨌든 뭐 백팔십삼 일 육 개월이라는 그 거주 기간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경험 많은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국내 자금을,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부동산 매각을 하든 어떻든 하셔서 그걸 갖고 올 때 어떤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주의할 점은 일단 한국의 관리를 어떻게 하냐면 오만 불 이하는 신고를 안 합니다.
음. 음.
오만 불 이상은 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 세금을 낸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이제 칠월 달부터 십만 불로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아.
예. 그러면 오만 불에서 십만 불이 늘어났으니 두 배가 늘어나서 이게 좋다 뭐 이런 뜻이 아니라요.
음.
저희가 생각할 건 뭐냐면 결국에는 이 자금에 대한 출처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될 것이고요.
네.
아니, 그리고 집을 사는데 십만 불 갖고 어떻게 사겠습니까?
못 사죠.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국은행에다 신고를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 자산의 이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국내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로 한국에 있는 자산, 자기 나라에 있는 자산이 옮기는 걸 굉장히 민감합니다.
음. 음.
지금 제가 조사를 해본 거 경우에 보면 오 년간 우리나라에서 해외로 빠져나, 그러니까 신고가 돼서 나간 자금만 이십오조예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가계부채가 굉장히 지금 굉장히 위험한 수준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 외화가 반출되는 거, 원화가 반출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명히 체크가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꼭 유월 달에는 원래는 해외 부동산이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이름으로 소유를 하고 있으면 신고를 해야 돼요.
음. 음. 아, 무조건.
예, 한국은행, 국세청에다가.
무조건. 네. 네, 네, 네.
근데 이런 부분들 대부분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제가 팁으로 좀 알려드리고요.
음.
이번 기회에 좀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면 본인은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갑자기 그 보유하고 있는 집으로 우편이 날라올 수 있습니다.
음. 한국에서.
네.
아, 그럴 수 있어.
국세청에서. 근데 그걸 몰라요.
아. 오.
왔는지. 문제가 되겠죠.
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사실 겪고 있는 건데, 그 한국의 부모님이 가족 간의 상속이나 증여를 했을 경우에 이 캐나다 계신 분들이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이거 정말, 예, 질문 많이 받습니다. 예.
지금 사실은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가족의 이제 어떤 이렇게 슬픔이 일어날 경우에는 당연히 나오시죠.
음.
근데 이제 코로나 때는 못 나오셨지 않습니까?
못 나왔죠. 예.
이제 그 다음에는 중요한 거는 재산을 보유하고 계신 거에 대한 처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해외에 좀 떨어져 있으면 약간 소외되는 느낌 같은 게 있어요.
예. 아, 네.
예, 한국에 나와가지고 직접 본인이 준비를 하면서 하기는 쉽진 않거든요.
복잡하겠죠, 서류가.
그렇죠.
예.
그럴 때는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어떤 식으로 나의 권리를 찾는지를 방법을 찾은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면 굳이 나오실 필요 없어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대리인을 이렇게 지정을 하시, 위임을 하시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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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위임을 해주시는 거죠. 예, 저희 세무사 또는 저희 국세청 출신 변호사한테.
음, 음.
예, 저희가 이제 또 국세청에서 조세 심판을 하던 변호사님들이 계세요.
네네네.
예, 세무의 전문을 또 같이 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도움이 되고, 그리고 상속세는 내고 싸우십시오.
아.
왜냐하면 가산금이 매우 높습니다. 상속세는 누가 내도 상관이 없거든요. 일단 내고 나서 같이 협의를 해나가시는 게 굉장히 좋-, 좋다.
음.
그래서 캐나다나 해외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바로바로 대응하고 정보를 주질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를 앞에 세워놓고 위임을 해놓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가장, 음.
말씀을 좀 이어나가면 해외 거주 중에 국세청이나 세무서에서 등기가 온 거예요.
네네네.
근데 거기에 거주를 하지 않다 보니 그 등기를 못 받고 시간이 넘어가 버린 거죠.
음.
그럴 경우에는 가끔씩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홈택스에 들어가서 나에게 보낸 우편이 없는지, 아니면 홈택스나 이메일이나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확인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 아하. 뭐 온라인상에서 뭐 이렇게 등록을 해서 하는 방법이 있나 보죠.
네. 네네.
아, 아 이런 정말 좋은 내용, 아, 너무 감사한데요.
네.
아, 조금만 더 이제 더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은 어떤 거였냐면 그 유학 비용이 증여세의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있어서 문의를 좀 많이 주셨거든요.
일단 그러면 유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유학 비용이 얼마 드는지 다 알아요. 다 공개됩니다. 그리고 학교에 문의하면 돼요. 얼마입니까?
그렇죠.
그리고 여기 물가 얼마인지 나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학비가 오만 불이고 대학교인 경우에, 그리고 생활비가 뭐 예를 들어 오만 불이라고 칠게요.
네, 오만 불. 생활비가 네, 매년.
그럼 십만 불이라고 하면 십만 불 보내면 유학생에 대해서, 유학 자금에 대해서는 아직 증여세나 이런 부분들은 얘기하지 않습니다만, 근데 갑자기 뭐 이십만 불, 삼십만 불을 보내서 십만 불은 쓰고 이삼십만 불은 모아놨다 부동산을 사는 거예요.
음, 음,
왜냐? 여기는 상속세가 없으니까 자산을 미리미리 이동을 하는 거죠.
네.
이거는 국세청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어, 볼 수 있겠죠.
이미, 이미 지금 엊그저께도 나왔어요.
예. 아, 아,
기사로. 이게 뭐냐? 편법증여입니다.
음,
이렇게 해서 유학자금이라고 표현을 해서 우리나라 국세청에 계시는 분들이 이런 걸 모를까요? 제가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국내에서 만약에 제가 막 우겨요.
네,
아, 나는 여기 살았고 실제로 살았고 나는 여기서 생활했다.
음,
그러면은 핸드폰의 기지국으로 다 봅니다. 체크카드 쓰는 거 다 봅니다.
그럴 수 있죠.
예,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럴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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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캐나다 거주인지 한국 거주 계신지, 네,
그렇죠? 우리나라 국세청은요, 세무조사를 할 경우입니다.
네.
권한이 너무 막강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어떤 기관보다도 많은 자료를 검토할 수 있어요.
아, 국세청의 파워가 그만큼 다 이제 열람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무서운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기업 하시는 분들이 농담으로 그렇잖아요.
액세스가.
아, 뭐 경찰, 검찰 위에 국세청이 있다. 왜냐하면 다 아니까.
그렇죠. 다 하니까.
권리가 주어졌으니까.
와,
예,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음,
여기서 쓰시는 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다 기록이 남으니까.
그렇죠.
그러나 내가 이거를 모아두고 있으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면 이건 편법증여라고 바로 문제 삼을 수 있는데 어떻게 삼냐? 보낸 한국의 누군가에게 삼겠죠.
그렇겠죠. 하, 네, 부모님이나.
부모님이나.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 자, 캐나다에서 해외에서 번 자금을 갖고 한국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안내를 좀 해주시겠어요, 대표님?
네네. 지금 굉장히 많은 질문 중에 하나이고요.
네.
너무 좋은 질문, 예, 너무 좋은 질문 해주셨어요.
다시 돌아가는 분도 계시니까. 네, 네, 네.
특히 주재원분들, 그리고 여기 오셔서 투잡을 뛰시는 분들, 주식에도 투자할 수 있고 부동산 사는데도 보탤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한국에서.
문제가 됩니다.
아, 아, 아.
네, 그거는 문제가 됩니다. 왜냐? 캐나다에서 낸 세금에 대한 증빙하셔야 돼요. 증빙이 안 됐다 그러면 아주 간단합니다.
부모님한테 받았던 돈 신고 안 했거나 내가 소득이 일어났던 거에 대한 신고 안 한 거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크게 봐서.
음, 음.
불법적인 일 이런 거 제외하고 두 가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고 소명 요청, 해명 요청이 우리나라 국세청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아.
제가 이건 딴 얘기인데요.
네, 네, 네.
팀장님, 제가 여기 바로 옆에 이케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이케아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이케아, 아이케아.
이케아가 어디 나라 거죠?
스웨덴, 스웨덴인가요?
스웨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한때는 여기 회장님이 세계 일 위 부자였어요.
어, 일 위였었죠. 예.
예, 빌 게이츠보다도 위에 있고 네덜란드로 갔어요.
네. 아, 이유가 세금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상속세 칠십 퍼센트.
와, 스웨덴이요?
그래서 스웨덴 국회에서 난리가 납니다. 내가 십 조를 벌었는데 칠 조로 세금을 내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문제가 많이 되죠.
이건 조금 심한 경우죠.
예.
그래서 법을 바꿨어요.
아예 스웨덴에서.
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네, 그 회사도 옮겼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예, 제약회사. 예. 아,
세금적인 부분 때문에 자기가 욕을 먹고 문제가 되더라도 옮긴다는 거죠.
음. 옮길 수밖에 없죠.
네.
그분들 입장에서는.
네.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엘브이엠에이치라고 명품 왕국이죠.
네.
아르노 회장 같은 경우에 프랑스 일 위였고 또 한때는 세계 일 위였던 사람인데 이분이 갖고 계신 자산이 그때 당시에 십몇 년 전에 십 조였어요.
네, 네, 네.
십 조였는데 프랑스에서 여기도 칠십 퍼센트를 내라.
음.
그래서 바로 옆 동네 벨기에로 갔습니다.
네. 아,
벨기에로 갔는데 조세 때문에 도피를 했다고 여론과 국민들의 뭇매를 맞고 다시 돌아와요.
음.
세금을 내야 되겠다 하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동서고금 막론하고요.
그렇죠.
세금에 관련돼서는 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캐나다, 캐나다를 더 말씀드리는 이유고 상속세가 없다.
아, 정말, 정말 그 상속세 없는 그 자체 때문에도 뭔가 이런 이유가 생기실 분들이 있으시겠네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죠?
저는 투자 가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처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얘기가 막 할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아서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너무 많습니다. 예.
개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저희 펀펀택스나 아니면은 오경호 부동산 팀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같이 일을 하니까요.
네. 네네.
예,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윤 대표님, 아유, 오늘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내용들을 커버를 해주셨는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저는 오경호 부동산 대표 오경호였고요.
아, 저는 펀펀 파트너즈 펀펀택스 윤강찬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지 다른 계절이 와서 떠나야 하면 그 이유라면 조금만 더 있어줄래. 이 봄은 날 아프게 지난 꽃에게 말했네. 기약이 없는 약속이라도 해줘.